동천역 스물한 평 소형주택 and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구경하고 가세요. 분양 문의 육팔영사 구구육삼. 동천역 오 분 거리 동천역 자이르네 입지 조건부터 보여드릴게요. 동천역에서 분당 한정거장, 판교 세정거장, 강남 일곱 정거장이며 동천역 자이르네 앞에는 대왕판교로 서울톨게이트 경부고속도로, 분당 수서간 도시고속화도로 등 많은 프리미엄 입지 조건이 있습니다. 분양가 안내. 스물한 평 소형주택 육억 사천에서 육억 육천, 스물한 평 오피스텔 육억 사천에서 육억 육천이며 계약 방식, 계약금 십 퍼센트로 입주까지 계약 진행 가능하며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, 이 차 계약금 일주일 이내 완납하시면 계약 가능합니다. 실투자금 이천삼백만 원, 중도금 전액 무이자, 잔금 이십오 년 사월 예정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. 육팔영사 구구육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